오늘은 일차 방정식의 활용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자. 여러 가지 형태의 활용 문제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제 자연수에 관한 문제인데 연속하는 뭐 세 자연수, 연속, 어, 연속한 홀수, 짝수 이런 문제가 난단 말이야. 자, 이럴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방정식의 활용 같은 문제는 어, 일반적으로 일차 방정식이라고 하면 방정식이 주어진 상태에서 미지수를 구하는 문제잖아. 그치? 그런데 방정식의 활용은 알다시피 문장으로 문장제이기 때문에 문장으로 나오는 것들을 우리가 읽고서 그 문제 뜻에 맞는 문제의 뜻에 맞는 식을 세우고 미지수를 구하고자 하는 것이 있을 거 아니야? 그거를 미지수로 놓고 식을 세워서 방정식을 푼 다음에 그 방정식에서 답을 구한 다음에 우리가 그냥 바로 그 답을 써주는 것이 아니라 문제 뜻에 맞게끔 답을 써줘야 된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그 답이 맞는지까지 확인까지 해주면 가장 좋은데 그렇게 우리가 활용을 푸는 방법이 있었어. 어, 굳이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충분히 문제를 읽고 나면은 식을 분명히 세울 거니까, 그치? 그런데 연속하는 세 자연수 같은 이제 문제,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연속하는 세 자연수다. 우리가 알듯이 일, 이, 삼, 사. 우리가 연속하는 수는 얼마씩 크냐면 일씩 커지고 일씩 작아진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연속하는 세 자연수라고 만약에 하면 가장 작은 수를 x라고 했을 때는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라고 세 자연수를 놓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가운데 수를 x라고 놓고 그 앞에는 하나가 작을 거 아니야, 연속하는 숫자가. 그래서 빼기 일을 해주고 그 다음 수는 x 플러스 일로 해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가장 큰 수를 x라고 놓고서 그 앞에 수는 얘보다 일 작으니까 빼기 일을 하고 그 앞에 수는 이 숫자보다 하나하나 두 개 뺀 거니까 x 마이너스 이 점점 하나씩 줄어드는 개념이지, 그치? 자, 이렇게 문제를 풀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식을 세울 때 문제를 풀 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가운데 수를 놓는 경우지. 물론 우리가 방정식이라는 거는 구하고자 하는 것을 미지수로 놓는 거라서 가장 작은 자연수를 묻거나 가장 큰 자연수를 물으면 이렇게 놔도 돼. 어떤 걸 놔도 상관없어. 그렇지만 이제 묻는 것을 미지수로 놓는 관점에서는 훨씬 낫지만 답을 구하는 방법에서는 이제 합을 구하고 할 때 식을 세울 때 여기 보면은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일이 있기 때문에 중간에 있는 x를 미지수로 놓을 때 중간에 있는 숫자를 미, 미지수로 놓을 때 가장 답을 쉽게 식을 쉽게 세워서 문제를 풀 수가 있다는 거지, 그치? 대신 어, 가운데 수를 x라고 놓고 식을 세워서 쉽게는 풀 수 있지만 답의 뜻에 맞게끔 답을 쓸 때 그때 좀 조심해 줘야 되겠지, 그치? 예를 들어서 만약에 세, 뭐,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합이 삼십구다.
그러면 그때 만약에 세 자연수를 모두 구하라 하면 당연히 이게 가장 좋고 가운데 방법이 가장 좋고, 가장 작은 수를 구하라고 하거나 가장 큰 수를 구하라고 해도 첫 번째와 세 번째로 하지 않아도 가운데 거로 먼저 해서 식을 세우면 돼. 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지금 얘기한 것처럼 세 자연수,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합이 삼십구다. 그러면 가운데 걸로 만약에 식을 세우게 되면 엑스 마이너스 일과 x와 x 플러스 일을 합하면 삼십구가 된다. 자, 이렇게 하면 요게 지워지기 때문에 삼 엑스는 삼십구, x는 삼으로 나누면 십삼이야. 그럼 답을 이렇게 쓰면 안 된다 그랬지, 그지? 여기에서 x는 우리가 가운데 수를 x라고 놨기 때문에 세 자연수는 일단 중간 숫자는 십삼, 그 앞에 수는 십일, 그 다음 수는 십오. 아이고, 연속하는 수였지 참? 미안, 연속하는 수였기 때문에 십삼, 그 다음에 십이, 십사 이렇게 연속하는 수를 놓으면 되겠지, 그지? 만약에 이 문제가 연속하는 홀수이거나 짝수일 수도 있어. 그럴 때는 당연히 짝수나 홀수는 이씩 커지고 이씩 작아지는 개념이겠지, 그지? 그치? 홀수랑 짝수는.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세 자연수, 세, 뭐, 세 짝수라든가 하면 두 개의 짝수면 뭐 그냥 x와 x 플러스 이런 식으로 놓으면 되겠지만, 그렇게 놓고서 답을 구해서 문제 뜻에 맞게끔 해주면 돼. 그렇게 해서 연속하는 자연수에 관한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바꾼 수에 관련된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어, 십의 자리, 일의 자리 숫자 중에서 하나를 알려주고서, 자, 십의 자리나 일의 자리 중에서 하나를 알려주고 하나를 모른다고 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거를 바꿨을 때, 자, 바꿨을 때 바꾼 수는, 바꾼 수는 처음 수, 처음 수보다 뭐 얼마가 크다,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날 때, 얼마가 크다, 작다 이런 문제가 날 때, 그때 이제 우리가 어, 문제를 풀 때 식을 어떻게 세워야 되냐면, 여기서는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바꾼 수와 처음 수를 정리를 할 때 우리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십의 자리 숫자가 오라고 알려줬어. 그러면 오십 엑스 이런데 우리가 이걸 보고서 오엑스라고 읽지 오십 엑스라고 읽지는 않는단 말이야, 그치? 그렇기 때문에 얘를 처음 수를 쓸 때 오십 더하기 x, 우리가 왜 두 자리 자연수 표현하는 문자를 사용한 식, 앞에서 문자를 사용한 식에서 두 자리 자연수를 표현을 할 때 십의 자릿수에는 십을 곱하고 일의 자리수는 일을 곱하는데 일은 뭐 곱하나 마나니까 자 이렇게 해주는 거 있었지? 그것처럼 십의 자리 숫자는 십을 곱해서 이렇게 표현해줘야 돼. 수를 표현할 때. 그렇다면 당연히 바꾼 수는 어떻게 될까? 십의 자리에다가는 x 앞에 십을 곱해주고 일의 자리에는 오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처음 수는 여기 같은 경우는 오십 더하기 x는 십 엑스 더하기 오보다 뭐 얼마만큼 크다 하면 플러스, 얼마만큼 작다 하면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식을 세워서 x를 구하면, 자 x를 구했어? x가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자리에 놓고 처음 수를 구하라면은 일의 자리에다가 x값을 넣고 답을 오십 얼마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개수나 나이에 관련된 거.
우리가 이제 개수, 뭐 문구점에 가서 뭐를 샀는데 뭐 이런 문제 있잖아, 그치? 또는 뭐 과일을 샀는데 뭐 이런 문제, 또는 농장에 뭐 양과 닭이 있는데 뭐 이런 거. 양은 다리가 네 개고 닭은 다리가 두 개일 거 아니야, 오리나 이런 애들은. 그래서 그렇게 해서 다, 어, 총 마리수를 알려주고 전체 다리수를 알려준 다음에 문제를 푸는 거, 이런 것들이 다 개수나 이제 개수에 관련된 문제가 되겠지? 또는 나이는 몇 년 후의 나이, 뭐 이런 것들이야. 자, 그래서 만약에 개수를 예를 들어서 어, 뭐, 그동안에 뭐 과자나 사탕 뭐 이런 거 개수 그런 문제는 많이 지불하는 돈에 대한 문제는 좀 해봤으니까, 자, 어떤 농장에 양과 오리가 있대. 그런데 합해서 스물네 마리가 있대. 그리고 다리수는, 다리수의 합은 음, 칠십사 개래. 그랬을 때 양과 오리를 각각 몇 마리냐 뭐 이렇게 문제가 났어. 자, 그러면 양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리가 네 개씩 있고 오리는 다리가 두 개씩 있잖아, 그치? 그런데 여기에서 두 동물을 다 구해야 되니까 양과 오리를 각각 구하시오 했기 때문에 뭐 양을 x로 놓든 오리를 x로 놓든 상관없어, 그치? 그런데 우리 그냥 양을 x라고 한다고 보자. 그럼 오리는 뭐라고 놓을 수 있을까? 자, 오리는 뭐라고 놔야 되겠니? 그렇지. 총 마리수에서, 총 마리수에서 양의 양 마리수를 빼면 당연히 오리가 되겠지, 그치? 합해서 스물네 마리니까. 자, 그리고 양은 다리가 네 개씩이고 오리는 다리가 두 개씩이니까 양 다리만, 양 엑스마리의 다리만 하려면 사 엑스가 되겠지, 그치? 오리 이십사 마이너스 엑스마리가 있는데 각 마리당 두 개의 다리가 있으니까 이 하고 합해서 칠십사 개. 자, 이렇게 해서 x를 구해서 x가 만약에 나오면 그게 양이고 양의 개수, 양의 마리수를 이십사에서 빼주면 오리 마리수가 나오겠지, 그치? 그래서 양과 오리를 답을 구할 수가 있다. 여기 푸는 거야 뭐 우리가 분배해서 풀면 되니까 어렵지 않아서 앞에 일차 방정식의 풀이 배웠던 게 있으니까 문제 충분히 풀 수 있겠지? 오늘은 개념만 정리하도록 하자. 그 다음에 이제 음, 나이에 관련된 것도 한번 해볼까? 자, 나이, 어, 나이에 대해 현재 예를 들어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겠지? 자, 현재 아버지의 나이, 아빠 나이가 음, 마흔팔 세. 그리고 아들의 나이. 자, 아들의 나이가 어, 열두 살. 그런데 뭐라고 했냐면 어, 몇 년 후에, 자, 몇 년 후에, 몇 년인지 모르니까 이걸 x로 놔야 되겠다. 그치? 몇 년 후에 아버지의 나이가 그랬어. 몇 년 후 아버지 나이가 는 이렇게 되겠네. 나이가 아들의 나이, 아들의 나이의 세 배가 되는 때는 몇 년 후냐. 자, 그럼 몇 년 후 아버지의 나이와 아들의 나이는 어떻게 될까? 자, 여기다 한번 써볼까?
X년 후, 몇 년 후라 했으니까 X년이라고 할게. X년 후 아버지의 나이는 당연히 사십팔 더하기 X가 될 거고 아들은 십이 더하기 X가 되겠다. 그치? 맞지? 자, 그러면 어, 아버지의 나이, 몇 년 후에 아버지의 나이가, 자, 사십팔 더하기 X가 는이겠지? 아들 십이 더하기 X의, 수학에서 의는 곱하기를 뜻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 뭐 X 구하는 건 너무 쉽지. 그럼 몇 년인지 답이 금방 나오겠지? 자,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우리가 도형. 자, 도형은 뭐 우리가 사각형, 직사각형, 뭐 둘레, 뭐, 뭐 이런 문제 이런 건 알 수 있으니까 어, 직사각형 넓이 공식이, 둘레 공식이 뭐야? 직사각형 둘레 공식은 가로 더하기 세로 더하기 가로 더하기 세로. 그래서 가로와 세로를 한 번씩 더한 다음에 이를 곱해주면 직사각형의 둘레가 나오는 거지, 그치? 그래서 만약에 가로와 세로를 구하라고 하는데 가로가 뭐 이렇게 날 수가 있어. 가로를 구하시오 이렇게 냈는데 가로가 가로가 세로보다 이 센티미터가 길다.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쓰면 어떻게 돼? 가로를 구하라 했어. 아, 이렇게 세로를 구하는 문제가 더 많겠구나. 이럴 경우에 자, 예를 들었을 때 자, 세로. 세로를 구하라고 문제가 났어. 자, 그럼 얘를 x로 놓는다. 자, 그러면 세로에다 x라고 놓으면 가로는 당연히 뭐라고 할 수 있는 거야? x보다 이가 더 길다 그랬으니까 가로는 x 더하기 이라고 놓을 수 있겠지? 그러면 가로와 세로를 합해서 두 배를 하면 둘레, 주어지는 둘레, 이렇게 하면 식을 구해서 가로와 세로를 구할 수가 있겠지. 그치? 너무 쉽지? 그치? 이 정도는. 그 다음 이제 우리가 어, 접해보지 않았던 것인데 뭐가 있었냐면 다섯 번째는 과부족. 음, 그렇지만 뭐 이렇게 어렵진 않아서, 자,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을 수 있지. 학생들이 있는데 학생들에게 공책을 나눠주려고 하는 거야. 자, 공책을 나눠주려고 하는데 한 학생당 다섯 권씩, 자, 한 학생당 다섯 권씩 나눠줬더니 두 권이 남더라는 거야. 자, 그래서 이번에는 여섯 권씩 나눠줬어. 여섯 권씩 같은 학생에게 한 사람당 여섯 권씩 나눠줬더니 이번에는 몇 권이? 세 권이 부족하다. 이게 바로 과부족 문제야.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학생 수가 몇 명인지 몰라. 공책도 몇 권인지 모르지만 학생 수를 우리가 x라고만 놓으면은 한 학생당 다섯 권씩이라고 했기 때문에 x명의 학생에게 다섯 권씩 주면 두 권이 남는다. 이렇게 공책의 수를 표현할 수 있고, 또는 여섯 권씩 x명의 사람에게 나눠줬을 때는 세 권이 부족하다. 이것도 공책을 표현하는 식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럼 결국 공책, 이것도 공책을 나타내는 거고 이것도 공책을 나타내는 것이니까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이게 과부족 문제에서 식을 세우는 방법인 거지, 그치? 그래서 학생 수를 미지수로 놓고서 공책에 대한 과부족의 식을 가지고 방정식을 세우면 돼. 음.
근데 만약에 이렇게 문제가 날 수도 있어. 학생 수를 묻는 게 아니라 공책의 수가 몇 권이냐 그럼 이렇게 문제가 날 수도 있다. 그럼 우리가 대부분은 방정식에서 구하고자 하는 것을 미지수로 놓잖아. 묻는 것을 미지수로 놓게 돼 있잖아. 그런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니라는 거지. 그치? 이럴 경우에는 공책을 물었지만 공책을 미지수로 놔버리면 문제를 풀 수 없어서 공책의 끈 몇 권이냐, 준비한 공책은 몇 권이냐 이렇게 물으면 일단 학생 수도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학생 수로 미지수를 놓는 거야. 학생 수를 미지수로 놓고 똑같이 해서 문제를 풀어서 일단 x를 먼저 구해. 자, 공책을. 예를 들어 이 문제 풀어볼까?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오 엑스 플러스 이는 육 엑스 마이너스 삼이고 이항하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오고 x는 오. 그러니까 따라서 학생 수는 몇 명이냐면 학생 수는 다섯 명이지. 자, 학생 수는 다섯 명인데 공책의 수를 구하라 했으니까 여기다 넣든지 여기다 넣든지 상관없어. 둘 다 똑같이 공책을 나타내는 식이기 때문에. 그럼 위에다 넣는다. 그럼 학생 다섯 명에게 다섯 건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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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더하기 이 하면 되니까 스물일곱 건. 자, 밑에도 넣어볼까? 여기다 넣어도 마찬가지로 삼십 빼기 삼이니까 이십칠 될 수 있겠지, 그지? 자, 이렇게 해서 공책수를 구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증가 감소에 관한 문제는 뭐냐면, 자, 증가 감소에 관한 문제는 우리가 어, 학생수 문제야. 학생수 문제. 자, 음, 교과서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어서, 자, 일단 한번 여섯 번째 증가 감소 문제는 뭐냐면, 증가 감소는 뭐냐면, 어, 어떤 중학교가 있는데 어느 중학교에 학생 수가 작년에, 작년, 자, 작년이야. 작년에 학생 수가 전체 학생 수가 몇 명이었대? 예를 들어 뭐 칠백 명이었대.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중학교에 작년 학생 수가 칠백 명이었는데 올해 작년에 비해서 올해 이제 작년에 칠백 명이었는데 올해로 오면서 작년에 비해서, 자, 작년에 비해서 요게 포인트지, 그치? 작년에 비해서 작년에 비해서 여학생은 여학생은 칠 퍼센트가 증가. 자, 증가는 플러스겠지? 남학생은 몇 퍼센트? 삼 퍼센트가 감소. 자, 감소. 감소는 마이너스겠지, 그지? 감소 해서 결국에는 전체적으로 여자는 늘었고 남자는 줄었지만 전체적으로는 전체 학생은 몇 명이 늘었다? 여덟 명이 증가. 자, 증가는 플러스. 자, 이렇게 됐대. 그럼 우리가 이 증가와 감소된 이 변화량을 가지고 식을 세우는 건데, 자, 식을 세우는 건데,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어, 작년에 여학생, 만약에 작년에 여학생, 작년 여학생이 몇 명이었냐? 이걸 구하시오. 이렇게 문제가 났어. 자, 그럼 우리가 올해가 이렇게 늘어났다고 했지만 작년에 학생 수를 묻는단 말이야. 그치? 그럼 작년에 학생 수를 X라고 일단 놔야 돼. 알았지? 자, 그럼 작년에 남, 여자가 X명이야. 그럼 작년에 남자는 몇 명일까? 그렇지. 칠백 명 안에 여자 남자가 합해져 있는 거니까 칠백 명에서 여자 인원을 빼면은 남학생 인원이 되겠지. 그치? 자, 그리고 작년에 비해서 여자가 칠 퍼센트가 늘었다 그랬으니까 여자가 증가한 인원수를 구하는 식은 어떻게 되냐면 작년 X명의 칠 퍼센트, 백분의 칠 퍼센트. 됐어? 자, 더하기 남자는 백분의 삼 곱하기 칠백 마이너스 X가 감소. 자, 그럼 여기가 이렇게 마이너스만 남겠다. 그치? 감소 해서 전체적으로 아홉 명이 증가. 자, 증가 이렇게. 그래서 플러스는 생략할 수 있겠지? 이렇게 해서 구하면은 조금 분수가 나오는 복잡하게 느껴지는, 어, 경우지만 백십 곱해서 정리해주면 되니까 X를 구할 수가 있어. 알겠지? 자, X 구할 수가 있어. 그래서 이 문제는 금년의 인원수에 대한 문제로 식을 세우는 게 아니라 작년으로 한다. 그런데 이 문제가 이제 작년, 근데 이건 지금 작년에 여학생을 갖다가 미지수로 놓고 이걸 구하는 거니까 그렇지만 문제가 이렇게 날 수가 있어. 금년, 금년 여학생이 몇 명이냐. 자, 이렇게 날 때를 대비해서 선생님이 요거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금년 여학생 수는 몇 명이냐. 그럼 우리가 되도록이면 묻는 것을 미지수로 놓는다고 했으니까 금년 여학생을 만약에 묻는다 하면 얘를 X로 놔야 될 거라고 생각하잖아. 그치? 그런데 작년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인원수, 작년 인원수가 나와 있는 거라서 금년의 여학생을 묻더라도 금년의 여학생을 X로 놓으면 안 돼. 작년으로 무조건 놔야 돼. 작년으로 해서 이렇게 구해서 작년 인원수를 구해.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지금 이거 풀어보진 않았지만 예를 들어 한 사백오십 명 정도가 나왔다고 해봐. 예를 들어야 이거 답이 아니야. 자, 만약에 작년에 여학생이 사백오십 명이었다. 자, 그럼 금년 여학생을 어떻게 구하면 되는 거야? 작년 여학생에 비해서 증가한 인원 구할 수 있잖아. 그치? 사백오십 명이었는데 거기에서 얼마가 증가했냐면 사백오십 명의 몇 퍼센트가 칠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했어. 자, 그러면 아유, 좀 이거 다시 다른 거 예를 들자. 자, 사백 명이라고 하자. 자, 답이 이건 아니야. 답은 아니지만 사백 명이었다. 만약에 작년에 그럼 사백 명, 그리고 사백 명에 사백 명의 칠 퍼센트를 계산하면 아마 증가한 인원이 나와. 그럼 당연히 사백 명, 작년 사백 명 구한 거에다가 더하기 늘어난 인원, 변화된 인원, 이거를 합해주면 되겠지. 그치? 만약에 남자다. 그러면 전체 인원에서 여학생 인원을 빼주면 이거 답이 아니라고 했어. 만약에 예를 들어 삼백 명이다. 그러면 감소했잖아. 그치? 그럼 삼백 명에서 감소했으니까 빼기 삼백 명의 몇 퍼센트? 삼 퍼센트 감소한 요 인원을 계산해서 빼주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올해 금년 남학생 수도 구할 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는 작년에 비해서 작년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작년을 기준으로 해서 나온 얘기이기 때문에 작년에 대한 걸로 비율을 잡아야 돼. 작년 인원에, 작년 인원에, 작년 인원에. 왜? 작년에 비해서 기준, 우리 중학교 육 학년, 육 학년 때 배웠던 기준량 문제 있지? 얘가 기준이기 때문에 작년 거에 대해서 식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올해 인원을 묻더라도 작년으로 식을 세워야 된다. 알았지? 자, 이렇게 해서 응용되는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겠어. 자, 그 다음에 거리, 속력, 시간. 공간이 좀 좁네. 자, 거리, 속력, 시간. 자, 이쪽으로 갈까? 자, 여기 거리, 속력, 시간은 이제 가장 많이 나오는 유형의 문제이니까, 자, 칠 번. 자, 칠 번 거속시. 우리 거속시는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라는 단위, 우리 과학 시간에도 배웠을 거야. 거기에서 속력은, 자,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야. 그치? 속력 구하는 식이 거리를 속, 시간으로 나누면 속력이 나오거든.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거, 속, 시. 자, 그래서 거리는, 만약 거리를 식으로 세운다. 그럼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그 다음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그 다음 시간은, 우리가 시간으로 식을 굉장히 많이 세우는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그래서 요거 동그라미 안에 거속시 써서 우리가 꼭 기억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지, 그지? 음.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우리가 가장 많이 흔하게 볼 수 있는 문제, 물론 유형들이 많지만 문제 풀어보고 모르는 건 질문할 수 있어. 자, 만약에 A 지점에서, 자, A 지점이 여기고 B 지점이 여기인데 A 지점에서 B 지점을 가려고 해. 그런데 처음에는 자동차로 갔나 봐. 처음에는 자동차로 이렇게 갔어. 자, 자동차로, 자, 뭐 걸어갔다고 해도 되지만 자동차로 시속 팔십 킬로미터. 자, 시속 팔십 킬로미터면 이렇게 시속 시간당 팔십 킬로미터 갔다는 얘기지? 어, 그런데 아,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문제를 지금 보고 쓰는 건데, 자, 갈 때는, 그래, 갈 때는, 갈 때는 이렇게 갔다가 올 때는 조금 여유 있게, 올 때는 시속 육, 어, 시속 사십 킬로미터. 시속 사십 킬로미터로 왔대. 그렇게 해서 총 얼마 걸렸대? 총 오고 가는 시간이 총 여섯 시간이 걸렸다. 총 시간이. 그런데 에이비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자, 거리를 구하시오. 이렇게 단위 주의해야 되고, 그 다음에 거리를 구하시오. 이렇게 했어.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총 시간이 나왔기 때문에 갈 때 걸린 시간 더하기 올 때 걸린 시간이 있을 거야. 각각 속력이 다르기 때문에 시간은 당연히 달랐겠지, 그지? 그런데 갈 때 시간 더하기 올 때 시간은 총 시간, 이렇게 식을 세우면 돼.
자, 그러면 갈 때 시간, 시간은 속력분의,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라고 했으니까 갈 때 시간은 속력 팔십 분의 거리 x 더하기 올 때는 속력 사십 분의 거리 똑같은 x를 오고 갔으니까 똑같이 x 합해서 얼마? 여섯 시간. 자, 시간과 킬로미터 거리 단위를 잘 보고 식을 세우면 돼. 단위, 단위가 틀리면 단위를 또 환산해 줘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똑같이 양변에 팔십씩 곱해서 x를 구하면 에이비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가 있겠지, 그치? 자, 이렇게 문제, 어, 한번 해결해 보고 문제 풀다가 어려움이 있을 때 질문하도록 하자.